국민의힘 재외동포위원회 위원장을 맡은 김석기 의원과 원내부대표인 태영호 의원은 7일 퀸즈 베이사이드 거송식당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제20대 대통령 재외선거 국외부재자 및 재외선거인 신고 등록 신청이 한 달 남았다며 동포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지난 3일 시카고를 시작으로 방미 중인 두 의원은 전국적으로 재외동포들의 유권자 등록 신청이 너무 저조하다며 이에 대한 긴박감을 호소했습니다.
동포분들이 투표에 참여하는 것은 우선 동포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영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투표에 많이 참여할수록 동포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제가 예를 들었습니다. 만약에 내년 대통령 선거에 미국에 있는 유권자 85만 명이 다 투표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게 85만 표입니다. 실제 85만 표를 찍어버리면 내년 대통령 선거에 당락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쳐버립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엄청난 파워예요, 동포들 입장에서는.
이제 국외 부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유학생들이 많으니까 공부하느라고 또 지금 현재 생계하느라고 정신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투표할 수 있도록 이런 제도를 알려주고 이끌어줄 수 있는 것이 저는 이미 오신 그런 1세 혹은 1.5세 이런 분들이 참정권이 얼마나 중요하다 하는 걸 지금 바쁘신 분들한테 이야기해서 투표 가능한 분들이 빨리 이제 투표하도록 이제 하고.
김 의원은 재외동포들이 투표에 참여해야 재외동포청 설립, 이중국적, 한국 방문 시 격리 면제 등의 요구사항이 한국 정부에 반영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 남북관계 이렇게 지금 국제정세가 이런데 돈을 집행하지도 못할 돈을 뭐 남북협력기구 수천억씩 막 편성을 하느냐. 그 돈을 다른 데서 해야지. 그런데 그때 자연스럽게 동포들의 투표율이 확 높아지면 전부 여야 할 것 없이 여기 돈을 줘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 현실적으로. 저는 그런 점을 강조하는 거죠. 동포분들이 투표에 참여하는 그 투표율이 높이는 것이 여러분들이 권익이 향상되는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김 의원은 국민의힘이 우편투표 제도를 반대했다는 소문은 허위 사실임을 바로잡았습니다. 국민의힘은 우편투표뿐 아니라 투표소를 대폭 확대하기 위한 법안을 발의하는 등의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나올 때 사실은 이제 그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은 우편투표뿐 아니라 투표소를 대폭 확대하기 위해 법안을 발의하는 등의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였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재외국민 투표를 위한 유권자 등록 마감일은 내년 1월 8일입니다. 재외국민 투표는 대통령 선거일인 내년 3월 9일보다 앞선 2월 23일부터 28일까지 6일 동안 진행됩니다.